네, 한국금융지주가 카카오뱅크의 지분을 갖고 있게 되면서 꽤나 카카오뱅크의 효과를 보며 주가가 종종 올라온 적도 많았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지분 다 매각이 됐죠. 29%가 26%, 29%죠. 한국밸류 자산운용에 매각을 하게 됐습니다. 김정수 전문가님, 한국금융지주 오늘 시장 때문에 빠진 건가요? 아니면 이 이슈로 빠진 건지 악재인지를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.
뭐 악재라고 해석해서는 안 되고요. 그게 그동안 그 카카오의 강세를 이끌었던 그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로 보면 될 것 같고, 한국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팔고 싶어서 팔았다라기보다는 이제 카카오가 최대 주주로 가기 위해서 선택한 방법이고, 그 다음에 5% 이상 좀 가져가면 안 되잖아요.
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뭐 자회사 한국밸류한테 지분 매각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른 그 카카오한테 16% 지분 매각하고 해가지고 사실상 이제 경영권에 대한 이 부분들은 이제 넘겨주는 이런 부분으로 가는 거니까, 카카오뱅크의 최대 주주가 카카오로 가기 위해서 좀 절차적으로 좀 진행되는 과정에 정부가 좀 도와줬다.
네. 카카오에도. 네.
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게 맞고요. 그 다음에 그게 한국금융지주의 개별 악재로 작용했다라기보다는 카카오가 지금까지 강세 흐름을 보였던 중요한 프리미엄을 줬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였다.
네. 네.
어떻게 보면 카카오에 대한 재료 노출로 볼 수도 있는 거죠.
그렇군요.
네.
오히려 카카오에는 재료 노출로도 해석해 볼 수가 있다. 알겠습니다. 이광무 전문가님, 역시 마찬가지인가요?
네.
악재는 아닐까요? 한국금융지주?
뭐 결국에는 한국투자밸류 운용이 이 한국금융지주의 관계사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 다른 기업에 줬다라면은 뭐 이 차익에 대한 뭐 어떤 효과 또 양도에 대한 어떤 반응 이런 것들이 염두가 됐겠지만은 내가 내 편한테 준 거기 때문에 크게 뭐 경영 뭐 지분 가치에 대한 부분들이 훼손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.
네. 네. 네.
그냥 뭐 대물림에 대한 부분들을 그대로 이어졌기 때문에 주가에도 큰 변동의 요인은 아니었다라고 생각합니다.
네, 같은 의견으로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.
네.
오히려 카카오에게는 악재로 작용할지 여부도 좀 체크가 필요하겠습니다. 오늘 두 기업의 종가는 일단 카카오 보합, 한국금융지주는 약세로 마감됐습니다.